자, 안녕하세요. 홍강식입니다. 오늘 간만에 생방을 켰는데요. 오늘은 공지사항을 띄웁니다. 오늘 공지를 띄운 이유는 어, 생방송 문제로 공지를 하게 되었는데요. 최근 들어 제가 생방송을 안 하려고 한 이유가 있는데, 이게 생방송이다 보니 제 목소리뿐만 아니라 다른 소리도 같이 녹음되고, 생방송을 저만의 공간이 아닌 집에서 하다 보니 가족분의 목소리가 들리는 엔지가 잦은 데다가 직접 영상을 편집하여 자막을 넣은 게 아닌 생방송으로 만화를 연재하는 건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 감정이입을 시켜드리기가 좀 아닌 것 같다 싶었고, 엔지로 인해 방폭되는 사태에 가족들 목소리까지 들려드리고 싶지 않아 부득이하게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유로트럭 만화는 더 이상 진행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에 생방송의 편리함 때문에 가뜩이나 게으른 본인은 더더욱 게을러져서 영상 편집을 통해 만화를 만드는 게 느려지다 보니 이건 본인이 봐도 전혀 아니다 싶었고, 이외에도 생방송 했던 재방송 영상들은 모두 삭제하여 더 이상으로는 생방송을 진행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다른 유튜버나 다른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처럼 저만의 개인 공간이 생기고 따로 해설이나 성우를 영입하게 되면 그때 다시 생방송을 진행하면서 시청자 여러분과 구독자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고자 하며, 공지 띄우고 때 말고는 생방 할 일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한동안 생방송은 전혀 못하겠지만 영상 편집을 통한 유로트럭 만화는 꾸, 꾸준히 업로드되오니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시청과 좋아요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십사일 홍강식의 유로트럭 운행기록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